네, 여러분 백칠십일 페이지입니다. 우리 주관식 실무편 하고 있고요. 문제 일 번 보고 있습니다. 문제 일 번 중에서 물음 일 번과 이 번 중에서 물음 일 번부터 이제 차근차근 풀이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물음 일 번은 우리 앞에서 봤죠? 자료 일, 이, 삼을 가지고 풀어라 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 사실 자료 일 번 같은 경우는 그냥 기존 신고서잖아요. 그죠? 그, 그 사실 그 페이지는 그냥 아, 신고가 이렇게 들어왔구나 정도만 확인하고 딱히 풀이할 때는 안 보셔도 됩니다. 지금 자료 이 번하고 삼 번으로 풉니다. 자료 이 번 손익계산서 있네요. 손익계산서 어, 매출, 매출원가 여러 가지 또 비용 항목들 제시가 되어 있고요. 자, 중요한 건 일단 우리가 두 가지 체크했었죠. 아까 전에 이제 앞에서 훑어보기랑 작성 요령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아, 소득세 비용. 이거는 보자마자 뭘 떠올린다? 아, 법인세 비용도 마찬가지, 소득세 비용도 마찬가지, 세무조정, 필요경비 불산입, 손금 불산입 바로 생각나셔야 됩니다. 제일 처음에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손익계산서 상에 당기순이익이 제시되어 있어요. 이게 어디로 적힌다고요, 여러분? 서식이 여러분 두 개 적는 거잖아요. 두 번째 서식, 조정계산서 서식에 그대로 갖다 적으십니다. 그대로. 이 구천육백만 원이 당기순이익이 뭐의 시작입니까? 이 당기순이익부터 시작해서 가산조정 다 더하고 차감조정 다 빼서 우리가 올바른 소득금액을 찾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구천육백만 원을 그대로 조정계산서 상에 제일 상단에 갖다 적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깜빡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깜빡하시면 안 돼요. 점수를 영 점 오 점, 일 점씩 소중하게 여기시고 잘 모아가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실수하지 않도록 손익계산서에서 잘 갖다 적는다. 자, 물음 일 번 아까 봤던 겁니다, 여러분. 필기 다 아까 했던 거. 자료 일, 이, 삼을 이용해서 물음 일 번을 풀어라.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조정계산서 이 두 개 서식을 적는다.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는 요 제가 이미 파란색으로 쳐놨죠. 초록색으로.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는 과목, 금액, 합계 적는 거예요. 과목, 금액, 합계. 그죠? 과목, 금액, 합계 해서 왼편에는 가산조정이 모이고 오른편에는 차감조정이 모인다고 했어요. 그래서 가산조정이 모여 있어서 가장 밑에 적었던 이 합계액을 어디에? 바로 밑에 다음 항목인 조정계산서 상의 가산조정 칸 여기에다가 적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차감조정의 합계가 모여가지고 어디로? 조정계산서 서식의 아래 차감조정 항목에 적히는 거래요. 맞죠? 그리고 아까 잊지 말자고 했어요. 다시 눈으로 확인. 아까 전에 요거 어, 놓치지 마세요. 꼭 적으셔야 됩니다. 당기 순이익, 손익계산상의 마지막에 있는 이 구천육백만 원을 조정계산서의 여기 구천육백만 원 칸에 꼭 적고 시작하셔야 된다. 결산서, 손익계산서상 당기순이익을 잊지 말고 갖다 적자.
오케이. 다시 한번 빠르게 정리했고요. 자, 여러분 여기 보면 이제 자료 삼 번을 보면서 실질적으로는 풀이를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쉽게. 자료 삼 번에 있는 여러 가지 요 일 번, 이 번 요 항목들을 보고 세무조정 하나하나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료 삼 번 손익계산서 계정 과목에 대해 세무조사하면서 확인된 내용. 우리가 손익계산서 항목들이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있었죠, 여러분. 매출의 내용들, 매출 원가 내용, 어, 급여 이억 칠천만 원 있다. 예를 들면 세무조사 했더니 세무조사하면서 확인했는데 급여 이억 칠천 안에는 뭐 이런 이런 항목들이 있더라 라는 확인 사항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어? 급여 안에 저건 들어가면 안 되는데? 라고 하면 필요경비 불산입 해야겠죠. 요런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숫자들 여러분 뭐 다 외우고 이럴 필요 없어요. 지금 이 항목들에 대한 분석이 어디 있다? 이 자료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급여 방금 전에 이억 칠천이었죠. 이 안에 이억 칠천 안에 이런저런 거를 세무조사에 봤더니 그 안에 김국세 본인의 급여가 팔천만 원이고요. 뭐 사업에 종사하는 배우자가 뭐 어떻고요. 이렇게 나와 있다고요. 이거를 보고 그냥 세무조정을 들어가면 됩니다. 자료 삼 번만 보고 바로바로 세무조정을 시작하시면 돼요. 그냥 실질적으로 풀이하실 때는 뭐 손익계산서 보고 여기 또 보면서 하나하나 체크, 크로스 체크까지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급여 항목 이억 칠천 안에 아래의 항목이 적출되었으니까 이 항목들을 보면서 세무조정이 나올 것인지 안 나올 것인지 판단하고 나온다면 바로 적으시면 된다고요. 뒤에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다가 이런 식으로 풉니다. 자, 볼게요. 자, 일 번부터. 자, 소득세 비용은 소득세와 개인지방소득세의 합계액이다. 여러분 요거 정도는 금액이 따로 없지만 손익계산서 확인해야겠죠. 제가 아까 여러분 열심히 무슨 말씀 드렸죠? 손익계산서에서 다른 항목들은 이따가 자료 삼 번을 보면서 풀면 되는데 이 소득세 비용, 이 소득세 비용 천칠백만 원은 자료 삼 번에서 금액이 안 나오죠. 그냥 소득세 비용은 지방소득세 비용과 합쳐서 천칠백만 원이다. 그냥 이렇게 주어졌잖아요. 그러면 요 숫자는 여기서 갖고 오는 거예요. 필요경비 불산입 소득세 비용 천칠백만 원 이렇게. 자, 여러분 아마 문제에서 문제가 있으면은 문제에서 음, 잠깐만요. 어, 너무 멀리 왔네. 자, 문제에서 아마 여러분이 칠 시험에도 요 소득세 비용은 이렇다, 뭐 이월결손금 없다, 요 멘트가 아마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에 이 멘트, 이 문구가 없어도 무조건 소득세 비용은 필요경비 불산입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법인세 주관식에서도 아마 법인세 비용에 대한 문구가 나올 겁니다. 그건 출제자분께서 친절해서 그게 나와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 문구가 없다고 해도 소득세 비용, 법인세 비용은 자연스레 우리 숨 쉬듯이 필요경비 불산입, 손금 불산입 한다고 우리는 항상 잊지 말고 있어야 돼요. 자, 전액을 천칠백만 원이죠. 필요경비 불산입합니다. 요거는 바로 적어요, 여러분. 뒤에 제가 여러분 이 주관식 풀이할 때는 주관식 서식 쓰는 것까지 다 여기 같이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전체 뒤에 한, 한 장이 다 모여 있으면은 나중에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문제 풀고 바로 뒤에 요렇게 붙입니다. 필요경비 불산입, 소득세 비용 천칠백만 원. 여러분, 법인세하고 달리 소득 처분은 없어요. 소득세에서는, 법인세에서는 예를 들면 손금 불산입, 법인세 비용 얼마 얼마 얼마, 기타 사외 유출이라고 소득 처분까지 적어야 돼요. 당연히. 그리고 소득 처분까지가 채점 대상이에요. 당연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소득세에서는 소득 처분 부분이 없어요. 실무적으로는 유보는 관리해야겠죠. 실무적으로는 유보 마이너스 유보 잔액은 나중에 추인될 거를 아, 그 관리해야 되니까 실무적으로는 유보 마이너스 유보는 실무적으로 관리하겠지만 여기 서식 적을 때는 그 유보 마이너스 유보도 안 적어요. 애초에 여러분 소득 처분 적는 칸이 없죠. 됐죠? 그래서 우리 소득세 주관식 할 때는 소득 처분을 모르셔도 됩니다. 그냥 지금 나온 세무조정이 차, 가산조정인지 차감조정인지 정도 구별하고 과목이랑 금액만 적으면 돼요. 됐죠? 우리 초록색 소득세 비용 천칠백만 원 요렇게 적으면 돼요. 필요경비 불산입이니까 가산조정이잖아요. 소득세 비용 천칠백만 원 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돌아가서 바로바로 앞에 풀고 물음 하나 적고 이런 식으로 한다고요. 요런 식으로 채워나갈 겁니다. 지금 앞에서는 한 네 개 정도 풀고 색깔별로 맞춰져 있죠. 여러분 색깔별로 적, 적고 나서 뒤에 또 이어서 물음 오, 육, 칠, 팔 번 하고 나서 또 추가적으로 기존에 있던 거는 까맣게 되어 있죠. 추가적으로 적는 거는 새로운 색깔로 이렇게 적을 거예요. 물음별로. 최대한 한, 하나의 문제를 세무조정 나오고 하나 세무조정 적고 이런 식으로. 법인세는 하나하나 다 적었다고요. 한 물음별로. 근데 소득세는 그 정도로 규모가 크진 않으니까 몇 개 정도는 합쳐가지고 소득세 비용 이런 거 그냥 바로 적으면 되는 거니까 풀이 과정이 따로 필요 있는 게 아니니까 어느 정도 몇 개씩은 뭉쳐서 적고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다 완성이 되잖아요. 완성이 되었다. 이렇게 완성되거든요. 그러면 하-, 잊지 말고 합계를 적으시고 합계 적은 거를 뒤쪽에 이렇게 옮겨 적읍시다. 요런 식으로 쭉 풀이할 거예요. 자, 교재를 최대한 여러분께서 그 친절하게 이해하기 쉽게 적었으니까 참고하시고, 자, 이제 물음 일 번 하나 풀었습니다. 소득세 비-, 아, 물음 일 번에서 자료 일 번, 자료 삼이죠. 자료 삼 중에서 요거 양가로 일 번 푼 거네요. 소득세 비용 하나 풀었어요. 이제 이 번 볼게요. 이 번. 김국세 본인의 급여 팔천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이 급여 이억 칠천만 원이었잖아요. 이 안에는, 이 안에는 김국세 사업자 본인의 급여 팔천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요? 사업자 본인의 급여는 전액 필요경비 불산입해요. 아시겠죠? 이따가 가족 내역이랑 풀이하겠지만 아래 보시면은 자, 밑에 있습니다. 해설. 법인세와 소득세에 있어서의 대표자에 대한 인건비, 월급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여러분, 법인세법에서는 대표이사, 대표자의 인건비, 월급, 여러분 당연히 손금으로 인정해요. 상여를 과하게 받아갔거나 대표자가 퇴직금을 과하게 받아갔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예를 들면 임원 상여금 한도 초과 손금 불산입 하겠죠. 하지만 한도 내 금액이라면 여러분 대표자도 근로자예요. 법인에 소속되어 가지고 근로계약 해가지고 근로자잖아요. 근로자. 그죠? 월급 받는 건 당연한 거라고요. 법인은 독립되어 있는 하나의 실체이기 때문에 대표자가 이거를 월급 상여 받아가는 거는 손금 처리한다고요. 법인 입장에서. 하지만 소득세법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사업자 본인의 인건비는 필요경비 불산입 대상이에요. 이 모든 거는 그냥 자기 거라는 거죠. 이 소득세법에서 일어나는 사업소득은 그 자체로서 전부 다 이 사업자 거예요. 근데 이 사업자가 또 본인에 대한 급여를 비용 처리하는 거는 맞지 않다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필요경비 불산입합니다. 이 결과적으로 우리가 사업소득 금액을 도출해내죠. 그 사업소득 금액은 전부 다 누구 건데? 대표자 거다 이 말이에요. 여기 서, 소득세법에서는. 법인세법에서는 여러분 우리 각사무소 소득 금액이 나온 게 그게 대표이사 거예요? 아니잖아요. 법인이라는 고유의 실체의 소속이잖아요. 그죠? 하지만 소득세법에서는 그렇지 않다고요. 소득세법에서는 우리가 지금 도출해내려고 하는, 계산하려고 하는 사업소득이 그 결과의 귀속이 누구 거예요? 대표 거라고요. 대표 거. 사업소득 금액 자체가 대표 그한테 귀속되는 거기 때문에 계산해내는 이상, 이상에 있어서 그 사업장에 대한 근로자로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필요경비가. 됐죠? 그래서 전액을 필요경비 불산입합니다. 뒤에 대표자 본인의 급여 팔천만 원을 전액 필요경비 불산입합니다. 됐죠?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삼 번 자료. 중요하죠, 여러분? 이거 헷갈리기 쉬우니까 제가 이거 추록 강의할 때도 이거 헷갈리기 쉬우니까 많이 잘 외웁시다 라고 했던 거예요. 자, 급여 내역 이억 칠천만 원 안에는 이렇게 있대요. 또 이런 게 있대요. 김국세 본인이요, 본인. 사장님 본인. 사장님 본인의 뭐? 건강보험료 이천만 원 과 연금보험료 삼백만 원. 아, 이천만 원이 아니라 건강보험료 이백만 원과 연금보험료 삼백만 원이 포함되어 있대요. 이 이억 칠천만 원이라는 손익계산서상의 급여 내역 안에요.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밑에 제가 정리해놨습니다. 삼 번. 사업자 본인이 지출한 보험료에 대한 정리예요. 이거 두 개 잘 비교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사업자 본인의 건강보험료는 여러분 이 뒤에 나오는 보험료 소득공제를 받을 수 없어요. 보험료 소득공제는 근로자만 받을 수 있거든요. 근로소득이 있는 사람만이 내가 지출한 건강보험료를 보험료 소득공제라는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 말은 사업자 너는 보험료, 건강보험료 낸 거 아예 안 빼줄 거야 이게 아니고 사업자는 어디서 빼니까 필요경비로 빼라 이 말이야. 보험료 소득공제 차원에서 이따가 소득금액이 나오고 그 뒷단계에서 과표 단계에서 소득공제로 뺄 수 있는 거는 누구만? 이거는 근로자만, only 근로자만 되는 거예요. 사업자는 어떻게 해라? 아, 사업자 너는 건강보험료 지출한 거 있지? 그거 지금 사업소득금액 계산할 때 손익계산서에서 필요경비로 빼라 이런 말이야. 즉 필요경비로 계상했으면 인정된다는 말이에요. 지금 건강보험료는 필요경비로 인정되니까 이건 어떻게 하면 돼요, 여러분? 지금 손익계산서에 필요경비로 들어가 있죠? 인정되는 애가 정상적으로 잘 들어가 있죠? 그럼 이 필요경비에 대해서 세무조정할 필요가 있습니까? 세무조정 안 하는 거예요. 아, 잘 들어가 있네. 급여 항목에 잘 들어가 있네. 오케이, 문제 없어. 됐죠? 근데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연금보험료에 대한 거예요. 자, 사업자가 본인에 대해서 내야 되는 연금보험료를 작년에 냈어요. 올해든 작년에든 냈다고요. 지출했다고. 근데 그거는 여러분 연금보험료 소득공제는 근로자뿐만이 아니라 사업소득 있는 사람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정해져 있습니다. 연금보험료 같은 경우는 필요경비로 사업소득금액 계산할 때 손익계산서에서 빼지 마. 연금보험료 소득공제로 빼.
인 거예요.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만약에 필요경비 안에 연금보험료 지출한 삼백만 원 이 문제처럼 필요경비에 들어가 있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문제에서처럼 연금보험료 지출한 거를 손익계산서상 필요경비에 넣어 놓았다면 세법은 어떻게 본다고? 야야, 이거 지금 빼지 말고 필요경비로 손익계산서에서 빼지 말고 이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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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금보험료 소득공제로 빼줄 거니까 지금 필요경비 단계에서는 불산입, 필요경비로는 보지 않을게. 그렇게 세무조정해라. 필요경비 불산입 세무조정해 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연금보험료 지출액을 애초에 손익계산서에 비용 처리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필요경비 불산입 할 필요 없죠. 그냥 아, 애초에 안 들어가 있네. 이따가 그냥 소득공제에 연금보험료 소득공제에 넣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돼요. 하지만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요? 이 연금보험료 삼백만 원이 어디에 있다고요? 급여 내역 안에 필요경비로 들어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지 맞아요? 합이 맞아요. 이 금액은 들어가 있으니까 문제에서처럼 연금보험료를 필요경비에 산입해 놓았다면 필요경비 불산입하고 나서 나중에 연금보험료 소득공제로 빼주면 되는구나 이렇게 처리하는 거예요. 지금 건강보험료와 연금보험료를 둘 다 필요경비에 넣어놨다. 그럼 우린 결과적으로 어떻게 하면 돼요? 건강보험료는 필요경비에 잘 들어가 있네. 세무조, 세무조정할 게 없어. 하지만 연금보험료는 어? 필요경비로 빼면 안 되는데 사업자도 연금보험료 소득공제로 빠져야 되는데 필요경비 단계에서 빠져있네? 어? 빠지면 안 돼. 너 일단 나와봐. 필요경비 불산입해. 이렇게 세무조정하는 거예요. 됐죠? 여러분 이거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일단 우리는 실수하지 않아야 되니까 여러분 이렇게 암기합시다. 제가 그래서 앞글자를 따뒀어요. 건강보험료는 필요경비로 인정돼요. 왜? 사업자는 나중에 보험료 소득공제를 못 받으니까 여기서 건강보험료를 무조건 필요경비로 빼야만 돼요. 그래야지 낸 보험료에 대해서 그만큼 빼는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건필, 건필. 건강보험료는 필요경비로 인정된다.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뭐? 연금보험료는 그거하고 달리 필요경비 불산입해야 된다. 왜? 연금보험료는 나중에 소득공제 받을 거거든. 필요경비로 빼면 안 되니까 만약에 필요경비로 계상해 뒀다면 필요경비 불산입 대상이구나 이렇게. 여러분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연금보험료를 만약에 문제에서 손익계산서상 필요경비로 계상해 놓지 않았다라고 해봐요. 그럼 세무조정해요? 안 한다고. 제가 지금 이렇게 앞글자로 연불한 거는 연금보험료 지출액은 필요경비 불산입 대상이다라는 의미로 외우셔야 돼요.
아, 나는 모르겠고 필요경비로 계상을 기존에 했든 안 했든 나는 무조건 필요경비 불산입할 거야 하면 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요. 이해되시죠? 연금보험료 지출액은 필요경비 불산입 대상이기 때문에 뭐라고? 필요경비 불산입 대상이기 때문에 만약에 회사가 필요경비에 계상해 뒀으면 필요경비 불산입하는 거예요. 연금보험료는 필요경비 불산입 대상인데 만약에 회사가 애초부터 필요경비에 넣지 않았으면 필요경비 불산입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가만히 두면 된다고. 나중에 그냥 소득공제에서 연금소득공제에다가 잘 소득공제 적기만 하면 되겠죠. 이해되세요? 오케이. 자, 이거 두 개 여러분 헷갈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외우자 이거예요. 건강보험료는 필요경비 대상, 연금보험료는 필요경비 불산입 대상. 이거를 줄여서 어떻게? 건, 필, 연, 불. 자, 건, 필, 연, 불. 아셨죠? 일단 우리는 아무튼 머릿속에 있어야 여러분 시험, 시험장에서 헷갈리지 않, 않, 않으니까요. 됐죠? 제가 여러분 충분히 왜 그런지 설명드렸어요. 아니 씨, 뭐 박준범이라는 사람 거 강의 들었더니 뭔지는 모르겠고 그냥 무조건 건필연불 외우라 그랬다. 그러시면 안 돼요. 설명을 충분히 드렸어. 왜 건강보험료 지출액은 필요경비 대상이고 연금보험료 대-, 지출액은 필요경비 불산입 대상인지 설명드렸어요. 왜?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걸 나누는 거라고요. 됐죠? 오케이. 여러분 화내는 거 아닙니다. 그냥 잘 외우자고 소리 목정, 목청껏 설명한 거예요. 자, 이제 삼 번이 보고 우리 세무조정이 나왔어요. 어? 건강보험료 이백만 원은 필요경비 급여에 들어있네? 어? 필요경비로 인정되는 A인데 잘 들어가 있네? 세무조정 없어요. 근데 뭐라고? 국민연금보험료 지출액은 삼백만 원은 어? 얘는 필요경비 인정 대상이 아니야. 그런데 급여에 들어가 있네. 비용으로 들어가 있네. 필요경비 들어가 있네. 어떻게? 필요경비 불산입 삼백만 원 해야 되는 거예요. 됐죠? 뒤쪽. 건강보험료는 세무조정 없습니다. 연금보험료 삼백만 원은 어떻게? 필요경비 불산입. 여러분 여기 왼쪽에 적으면 다 가산조정이에요. 필요경비 불산입과 총수익금액 산입은 똑같은 겁니다. 우리 법인세법에서 입금 산입이랑 손금 불산입은 똑같은 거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아요. 그냥 과목이랑 금액만 적는 거예요. 제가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옆에 또 한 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필요경비 불산입, 연금보험료 삼백만 원 이렇게. 그리고 이거 이따가 여러분 나올 거예요. 자료 사 번에 연금보험료 삼백만 원이 나올 거거든요. 어떻게 해야 한다? 연금보험료 소득공제 삼백만 원에 적어야겠죠. 이따가 자료 사 번에서 또 할 겁니다. 문, 물음 이 번에서 할 거예요. 지금은 일단 세무조정으로만 봅시다.
연금보험 삼백만 원. 자, 앞으로. 자, 이제 사, 사 번입니다. 사 번까지 끊어서 답을 적고 있어요, 우리. 사 번. 자, 배우자인데요. 사업에 종사하지 않는 김국세의 배우자 급여 오천만 원이 어디 들어있다? 이 급여 손익계산서상 급여 이억 칠천만 원을 조, 조사, 세무조사에 봤더니 그 중에 오천만 원은 뭐다? 사업에 여기 일도 안 해놓고 슬쩍 배우자 이름으로 급여라고 그냥 올려놓은 거예요. 세무조사에서 이걸 잡은 거죠. 일한 내역도 아예 없고 그냥 필요경비로 슬쩍 인정받으려고 했다가 세무조사에서 이걸 찾은 거예요. 여러분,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겠어요? 필요경비 불산입이에요. 자, 근데 뒤에는 또 뭐라고 돼 있어요? 실제로 회사에 나와서 경리팀에 나와서 일했대요. 실제로. 실제로 근무하고 사업에 종사하고 있는 걸 확인한 아들, 장남에 대한 급여가 사천만 원이 또 들어있었대요. 여러분, 이건 어떻게 한다? 실제로 일했죠, 가족이. 가족이라고 무조건 부인합니까? 필요경비? 아니에요. 실제로 일했으면 여러분 당연히 필요경비로 인정해야겠죠. 이거 뒤에 해설 아까 밑에 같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는 본인에 대한 거는 설명했고요. 자, 가족에 대한 거. 어떻게 돼 있어요? 사업에 종사하지 않는 사업자 가족에 대한 인건비를 확인했다면 이거는 지금 배우자 거잖아. 지금 이 경우라면 필요경비 불산입 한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소득세법상 나를 포함한 가족에 대한 거 어떻게 정리해요? 급여? 여러분 사업자 본인은 여러분 당연히 사업에 종사하겠죠. 그죠? 내가 예를 들면 편의점 사장님이면 편의점 가가지고 내가 일도 하고 여러 가지 발주도 하고 연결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사업자 본인에 대한 급여를 필요경비 불산입한 이유는 뭐였어요? 이 사람이 뭐 실제로 사업에 관여되지 않았기 때문에 필요경비 불산입했던 게 아니에요. 당연히 사업에 종사했겠죠. 그렇지만 이거는 여기에 대한 모든 이유는 어차피 사업소득으로 본인, 본인한테 귀속될 거예요. 근데 그거를 계산하면서 본인이 본인에 대해서 급여를 준다는 거는 논리상 맞지 않기 때문에 필요경비를 보지 않겠다는 거였어요. 본인에 대한 급여는. 그래서 헷갈리지 마세요. 사업자 본인에 대한 급여는 일을 했는지 안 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당연히 일을 했겠죠. 본인 건데. 사업에 연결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그냥 세법 구조상 필요경비 불산입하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매듭 머릿속에. 근데 이제는 가족에 대한 이야기라고요. 가족. 가족은 실제로 일을 했다면은 필요경비 급여 인정. 실제로 일을 하지 않고 지금 배우자 경우처럼 슬쩍 일은 안 해놓고 이름만 슬쩍 올렸다? 그러다 걸렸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 필요경비 불산입 이렇게 구별하는 거예요. 가족은 실제로 종사하고 있다면은 그거는 필요경비로 인정되는 거예요.
문제는 뭐다? 지금 이 경우에서 배우자처럼 실제로 사업에 종사를 하지 않아 놓고 이름만 직원 명부에 슬쩍 올려놓으면서 비용 처리하려고 급여 올려놨다 이 말이야. 이게 걸렸다면 필요경비 인정하지 않겠다. 이렇게 구별하셔야 돼요. 정리 뭐라고? 사업자 본인에 대한 급여는 따지지도 묻지도 않고 무조건 필요경비 불산입이에요. 가족에 대한 급여가 게시되어 있으면 어떻게? 확인하라고요. 실제로 일한 사람이면 필요경비로 인정해요. 그 급여를. 근데 실제로 인, 급여 일을 하지 않고 급여를 계상했다면 그 적출사항이라면 당연히 필요경비 불산입이라고요. 그럼 이거 어떻게 처리합니까? 가족, 가족 사 번은 사업에 일하지 않는 배우자 급여 오천만 원은 필요경비 불산입이에요. 오천만 원. 근데 장남은 실제로 일하고 있었잖아요. 필요경비로 인정되니까 이거는 그냥 그대로 두면 돼요. 뒤쪽에 사업에 일하지 않았던 배우자에 대한 급여 오천만 원. 필요경비 불산입 이 말이에요. 됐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 적고 나서 잠깐 쉬었다가 여, 여기까지 매듭하고 나서 풀이를 위해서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이따가 오 번, 육 번, 칠 번을 하고 나서 또 뒤쪽에 이렇게 적을 거거든요. 지금은 여기까지 물음 사 번까지 하고, 물음 사 번이 아니고 사 번 항목까지 하고 쉬셨다가 이어서 오 번 항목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